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이곳 샌프란시스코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편씩 지난 십여 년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오일 제 블로그에 등재된 칼럼의 제목은 Urban Dictionary. English for the Soul. Urban Dictionary. Gangnam Style. Noun. A manner associated with lavish lifestyles in Seoul's Gangnam District. 강남 스타일, 명사. 서울 강남 지역의 호사스러운 생활 스타일을 나타내는 일종의 매너. 강남 스타일, noun. A manner associated with lavish lifestyles in Seoul's Gangnam District. 이천십이 년 구월 십이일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 인터넷판은 강남 스타일을 오늘의 단어 중 하나로 올립니다. 뭔가 예사롭지 않은 가수 싸이. 그러나 왠지 인류에 대한 자비심이 물씬 느껴지는 가수 싸이. 바로 그분의 뮤직비디오 강남 스타일이 유튜브 조회수 일억을 훨씬 넘긴 어느 날의 사건입니다. 위키피디아의 도시사전 정의를 읽어봅니다. Urban Dictionary is a web-based dictionary of slang words and phrases, which contains six million seven hundred forty-three thousand three hundred six definitions as of sixth day of September twenty twelve. 우리말 위키백과는 이렇게 풀고 있는데요. Urban Dictionary, 도시사전이라는 것은 사전 사이트인데 주로 은어, 속어, 인터넷 유행어 등을 다루고 있다. 또한 가상 커뮤니티에서 쓰이는 용어들이나 허위, 하위 문화적인 표현도 담고 있다. 이천십이 년 구월 육일자로 칠십사만 삼천삼백육 개의 단어가 실려 있다는 도시사전 Urban Dictionary. Urban Dictionary 사이트를 방문해 강남스타일을 검색하니 September twelfth, twenty twelve Urban Word of the Day로 나옵니다. 이천십이 년 구월 십이일 Urban 오늘의 단어로 강남스타일이 뜬 것이죠. 뜻은 바로 타임 인터넷판이 소개한 그대로입니다. 강남스타일, noun, a manner associated with lavish lifestyles in Seoul's Gangnam District. 강남스타일, 명사, 서울 강남 지역의 호사스러운 생활 스타일을 나타내는 일종의 매너. Lavish style, 이런 사치스럽고 호사스럽고 아낌없이 돈 쓰고 낭비하며 보란 듯 있는 행세하는 꼬라지를 말합니다. 싸이가 미국 방송 출연하며 설명하는 표현 중엔 classy라는 말도 살짝 내포되어 있는데요. 멋지고 고급스러우며 매우 세련된 모습이 바로 classy가 아니던가요? 거기에 싸구려라는 뜻의 cheesy를 버무려 dress classy and dance cheesy라 멋지게 뮤비를 설명하는 겁니다. 옷은 잘 차려입고 춤은 망가지게 춘다. Dress classy and dance cheesy. 어쨌든 질풍노도의 세계적 열풍을 몰고 온 싸이의 강남스타일, 도대체 이 뮤직비디오의 그 어느 구석이 전 세계인에게 그토록 흥미로운 걸까? 비교적 단순한 비트지만 나름대로 음악성이 있는 노래인 건 맞습니다. 오직 대한민국 사람들만이 이해할 수 있는 노랫말, 그건 별로 문제가 아닌 듯 싶은데요. 가사 내용이 영어로 번역되기 훨씬 이전부터 싸이의 cheesy한 말춤과 classy한 의상은 이미 전 세계 젊은이들을 한껏 매료시켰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진짜 전 지구촌이 옵, 옵, 옵 하면서 이 노래를 즐겨 들은 이유는 바로 패러디가 그 답이 아닐까요? 서양식 유머엔 이른바 자기 비하 유머라는 게 있죠. Self-deprecation. 자기 스스로를 조롱하며 남을 웃기는 거죠. 자기는 일부러 망가지는데 이를 보고 듣는 이들은 박장대소하는 겁니다. 이름하여 a self-deprecating humor. 고도로 계산된 웃음 도출 기술인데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바로 그 웃음 코드를 진하게 진동시킨다고 보는 것이죠. Self-deprecating humor. 일부러 망가지는 거죠.
강남 스타일, noun, a manner associated with lavish lifestyles in Seoul's Gangnam District. 강남 스타일, 명사, 서울 강남 지역의 호사스러운 생활 스타일을 나타내는 일종의 매너. 심형래의 포복, 절도, 요절복통 슬랩스틱 코미디, 되게 웃기죠. 인간 심형래의 에고가 완전히 망가진 채 배우 심형래의 쓰러지고 맞고 넘어지는 자기 비하의 슬랩스틱, 진짜 웃기죠. 대략 난감해질 정도인데요. 그래도 쓴 웃음이라도 나오는 건 망가지는 사람의 모습이 마냥 우습기 때문입니다. 비상식, 부조화 등등과 더불어 사람의 웃음 코드를 건드리는 것들 중 하나가 바로 애써 일부러 망가지는 자기 조롱의 유머인 것이죠. Self-deprecating humor. 싸이의 강남 스타일 잘 들여다보면 구석구석 자기 비하와 자기 조롱이 영롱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싸이 말대로 dress classy but dance cheesy 인 겁니다. 겉은 강남 스타일, 베벌리 힐스 스타일처럼 보이는데 하는 짓은 전혀 비강남 스타일. 상식이 망가진 부조화의 갭 속에서 말춤추는 싸이. 특히 그의 진지하게 망가지는 모습이 꽤 유쾌하다는 거죠. 나보다 분명히 멋져 보이는 사람은 왠지 거리감이 생깁니다. 아무래도 부담스럽죠. 그런데 옷 치장은 강남 스타일로 나왔는데 하는 짓이 뭐 별거 아니네 라는 느낌을 주면 그래도 한번 다가가 볼 틈새가 있는 거 아닐까요? 잘난 사람보단 부담 없는 사람에게 더 끌리는 건 인지상정이죠. Urban Dictionary의 이천십이 년 구월 십이일 오늘의 단어로 당당히 자리매김한 강남 스타일. 그리고 그런 사건을 가능케 하신 분 싸이. 대단한 나라의 대단한 사람들이 모여 진짜 대단한 일을 해내고 말았습니다. 잔뜩 꾸며진 한류에 조금씩 식상해 가던 지구촌에 작지만 유쾌한 반란군으로 등장한 싸이의 강남 스타일. 옵, 옵, 옵. 깊은 심성을 간직한 사람으로 보이는 싸이. 앞으로도 유쾌한 반란을 계속 일으켜내시기를 축원하는 바입니다.
Cheers. 옴. 그렇게 이천십이 년 구월 십팔 일자 English for the Soul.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Urban Dictionary에 등재되고 당당히 오늘의 단어로 선택된 그 사건. 시사주간지 타임에서도 강남스타일을 멋지게 소개하는 그 사건을 잘 전달하는 칼럼이었죠. Urban Dictionary. 도시사전, 슬랭과 은어, 그리고 흔히 하위 문화라고 하는 underculture 잘 대변하고 있는 자기 비하의 유머, self-deprecating humor, 이런저런 얘기를 해본 것이죠. 그러면서 또 은근히 매력이란 무엇인가? 사람에게 이끌린다는 것은 무엇인가? 유머란 무엇인가? 자기 비하란 무엇인가? 이런저런 소재들이 들어있는 English for the Soul. 그렇게 이어지는 중이죠. Cheers.